계속해서 2세트 경기입니다. 주영달 선수 믿었던 저그 대 저그전 첫 번째 경기 이제동 선수에게 한 방을 맞았어요. 이젠 찾아와야 돼요.
그렇습니다. 이제동 선수는 확실히 이제 큰 무대에서 저그 대 저그전을 많이 소화한 선수답게 어떻게 이제 차이를 만들고 어떤 식으로 그 차이를 가지고 승리를 거둬야 되는가를 확실하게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특유의 스타일도 있고 말이죠.
그렇죠. 데뷔 연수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 경기 스타일은 정말 노련해요.
예, 이 선수가 정말 데뷔 연수는 정말 얼마 되지 않았지만 정말 이 선수는 하룻강아지가 호랑이 우리에서 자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아주 강한 선수, 그런 선수들과 경기를 했어요.
예. 예.
신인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예, 그런 경기에서 패배를 했다 하더라도 이게 바로 이제동 선수에게는 큰 재산이 됐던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어느 정도 능력치를 지금 쌓아 올리고 있는 이제동 선수. 자, 그 능력치 완벽하게 펼쳐 보이려면 MSL에 올라가야 되거든요.
예, 그렇죠. MSL에 이제 처음 올라갔습니다만은 아쉽게 박지호 선수와 마재윤 선수에게 연거푸 패배를 한 그런 기록만 가지고 있는 게 이제동 선수고, 그런 기록을 이제 뒤로 하고 또 MSL에서 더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 다시 한번 올라가야 되겠고, 주영달 선수는 첫 번째 경기를 잘 풀어나갔으면 두 번째, 세 번째 경기, 뭐 두 번째 경기까지 잘 풀어나갈 그럴 가능성이 있었는데, 첫 번째 경기에서 주춤한 것이 좀 못내 아쉽겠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주영달 선수 지금 위기입니다. 이번 경기까지 내주게 내려가면은 지금 3차 연속 서바이벌 리그에서 경기를 펼쳐야 되고 더 이상 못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예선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요.
정말 안타까운 결과이고요.
예.
하지만 그 롱기누스2에서는 주영달 선수가 승리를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죠.
저그전. 그렇기 때문에 잘 할 수 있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예, 자, 2세트 경기의 전장이죠. 롱기누스2를 살펴보겠습니다.
네, 롱기누스2에서 펼쳐지는 저그 대 저그전인데요. 이제동 선수는 역시나 첫 경기고요. 그리고 주영달 선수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주영 선수와 저그전이 한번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초반 저글링 싸움으로 어느 정도 시간을 유지해주고 mutalisk 체제가 완성이 됐을 때는 다량의 scourge로 상대방의 overlord를 싹 다 잡아주면서 한 타임 뽑은 mutalisk로 상대방을 제압했던 이런 경험이 있거든요.
예.
그 경험, 그 느낌을 잘 살려서 이번 경기에도 좋은 모습 보여줘야 되겠고, 그리고 이제동 선수는 그 경기를 봤다라면 주영달 선수의 약점을 잘 포착을 해가지고 나왔어야겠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 첫 번째 경기 주영달 선수가 패배를 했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주눅 들면 안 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주영달 선수 2004년부터 경기를 펼쳤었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까지 경기 연습한 숫자만 해도 정말 어마어마할 겁니다. 이럴 때, 저 이렇게 기회를 만들었을 때 여기서 정말 박차고 올라가야 돼요.
그렇습니다.
네.
게다가 이제 이번에 저그전만 승리를 거두게 되면은 위쪽에서 기다리고 있는 것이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주영달 선수 입장에서는 테란을 피한 대진이 되겠고, 테란을 피한다고 한다면은 뭐 프로토스나 이제 저그를 상대로 승리를 괜찮은 선수가 또 주영달 선수 아니겠습니까?
예. 네.
그래서 이번 오늘의 경기만 좀 버텨내게 된다면은 윤용태 선수와 좋은 경기를 하면서 MSL에 올라갈 만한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봐야 돼요.
네, 경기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2세트 경기 롱기누스 바로 시작합니다.
자, 1세트 경기입니다. 두 명의 선수다 다 사연이 있죠. 이제동 선수는 MSL 올라갔다가 정말 빠르게 탈락하고 내려왔습니다. 다시 한번 MSL에서 자신의 명성을 드높이기 위해서는 이번 경기 주영달 잡고 다음 경기 윤용태까지 잡아주게 되면 되는 겁니다. 이제동 선수 강력한 포스 2007년 쭉 이어지려면은 초반부터 잘해줘야 되거든요. 지금부터 박차고 올라가서 진정한 고수가 돼야 되고, 그리고 주영달 선수 지난 시즌 프로리그에 얼굴 보이기 정말 힘들었어요. 얼마만큼 그 큰 무대에 나가고 싶겠습니까? 큰 무대에 나가려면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인정을 받는 그림이 서바이벌 리그거든요. 개인전 리그에서 자신의 실력 이렇다라는 거 보여주면 바로 다음 시즌부터 비용 될 수가 있어요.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3시 쪽이죠. 삼성공작하는 주영달 선수의 진영이 파악되고 있습니다. 주영달 3시, 어제 1세트 경기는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르카포즈 이제동 선수는 11시, 현재 1승, 한 번만 더 1승을 하게 되면은 바로 결승으로 올라갑니다.
네.
자, 첫 번째 경기가 주영달 선수에게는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데 극복해야 돼요.
그렇습니다. 저그 대 저그전 또 쉽게 극복이 가능한 데다가 또 변수가 참 많은 그런 그 대진 아니겠습니까?
예.
네, 두 번째 경기 잡아내면은 그 기세를 통해서 세 번째 세트까지 연거푸 잡아내면서 주영달 선수가 이제동을 꺾는 파란 아닌 파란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양 선수에게 물어보니까 뭐 윤용태 선수가 기분이 약간 나쁠 수도 있는데 올라가면 프로토스 유저 좀 괜찮다. 테란보다는 그래도 괜찮다. 이 양 선수가 다 희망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아주 멋진 경기 해가지고 꼭 이겨야겠죠.
예. 테란을 상대를 하는 것보다 프로토스를 상대로 하는 것이 저그 입장에서는 가장 수월하죠. 사실 저그 대 저그전도 변수가 많기 때문에 선수들이 껄끄러워할 수도 있는데, 자, spawning도 빠르고 정찰도 빠릅니다.
예. spawning pool 먼저 가고 있어요, 주영달.
예.
예, 이렇게 되면은 이제동 선수를 상대로 주영달 선수가 여러 가지 이득 볼 수 있는 면들이 많죠.
예.
게다가 앞마당까지 만약에 먹는 빌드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예, 주영달 선수가, 예,
자, 드론 찍었거든요.
야, 이거 본진 12드론 아니면, 예, 설마 롱기누스에서 저글링 활용이 잘 될 수 있는 롱기누스에서 12드론 앞마당을 간다면 이거 좀 정말 위험한데요.
예. 그렇죠.
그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경기를 이겼기 때문에, 첫 번째
야, 나가요?
아.
경기를 이겼기 때문에 이런 선택을 하는 겁니다. 사실 첫 번째 경기를 졌으면은 보다 안정적인 선택을 할 텐데, 첫
네.
예.
번째 경기를 이겨놨기 때문에 좀 배짱 있게 플레이를 하려고 하는 거고, 이것은 지금 상황으로 놓고 봤을 때는 패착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죠.
예.
예.
정찰운도 지금 주영달 선수가 좋아요.
네.
11시 바로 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뭐 러시거리가 좀 멀기 때문에 막을 만한 가능성도 분명히 있지만 speed up이 되는 타이밍은 지금 9발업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speed up 되는 타이밍에는 이제동 선수가 되게 힘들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이제동 선수가 한번 뭐 11드론 앞마당을 갔다가 9드론 멀티를 맞고 승리한 경험은 있으나 그건 아카디아 쪽 언덕이 있는 맵이었어요.
Overlord 방금 봤어요. 예. 그렇죠.
여긴 달라요.
네.
롱기누스란 말입니다.
네. 그냥 맘만 먹으면 들어가서 싸울 수가 있거든요.
평지죠, 평지.
롱기누스는요.
예.
예, 저글링 싸우면 전혀 이득이 없는 그런 평지입니다.
네. 자, 저글링 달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알아차려야 되는데 아직까지 확실하게 보지 못했어요.
앞마당은 그냥 속절없이 내주고 앞마당 취소한 다음에 본진에서 sunken colony 건설해서 막아야 되는 그런 분위기인데요.
예. 그렇습니다.
예, sunken colony에서 빨리 lair 가고 뭐 이런 식으로 막아야 되겠죠.
예.
자, spawning pool 지금 지어지고 있고요. 조금 있으면 완성이 되는데 저글링이 절반 이상 왔어요.
예. 예. 지금은 걸어오지만 조금 있으면 뛰어온단 말입니다.
예.
예.
자, 위쪽 앞마당 쪽 어떤 선택을 취소를 했어, 이제도.
취소했죠? 예, 본진 sunken.
자, 본진 쪽에 sunken 찍고요.
네.
자, 타이밍 좀 늦어요, 여기서.
좀 약간 늦은데요? 예, 너무 늦게 봤어요.
자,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여기서 찍어줬거든요.
예, 드론을 얼마나 가스 쪽으로 잘 뭉치냐가 문제입니다.
예, 자, 한 개씩 한 개씩 여기서 한 개 한 개 정말 커요.
자, 아, 예.
아, 한 개 내주고요, 한 개.
아, 가스 쪽으로 붙는, 예, 그렇죠. 붙어야죠.
아, 지금, 예, 컨트롤 좋아요.
어이구야, 컨트롤 좋네요.
예.
자, sunken, 체력이 절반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예.
한 개씩.
1.4에서,
자, 한 개씩 한 개씩 잡아주고요.
예.
야, 그래도 한 개밖에 안 잡혔다라면은, 이걸 주영달 선수가 안 좋을 수가 있으니까 뭔가 더 좋은 성과를 거둬줘야 됩니다.
예.
예, 더 밀어붙여서 그냥 강제적으로, 예, 이제 speed up 됐거든요.
그렇죠.
강제적으로 상대방의 드론을 잡아주거나, 이제동 어디 나갑니까? 예.
네. 자, 유인작전 한번 살짝 뒤쪽으로 빠졌습니다.
예, 지금은 일단은 저 sunken colony를 보호하면서 상대방의 저글링을 잡아내는 그런 수준으로만 지금은 생산을 하고, 나머지는 lair tech에서 승부를 봐야죠.
예.
자, speed up이 됐죠?
들어갑니다!
자, 지금,
달립니다. 달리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든 지켜내야 돼요. 아, 한번 맞고요.
아, 근데 sunken colony 위치가 너무 좋아서, 예, 가스를 찍으면 딱 sunken을 감싸는 그런 위치예요.
자, 예. 자, 여기서 여기 체력이 16, 자, 파괴됐어요. 자, 지금 드론 비비기.
야.
야,
자, 이렇게 막아내고 있습니다. 가까스로요. sunken은 파괴.
드론 디펜스가 조금은 기가 막혔네요,
예, 이건,
예.
지금은.
예.
그래도 주영달 선수 가서 드론을 찍어 잡아주는 등, 가스 캐는 드론은 때려서 잡아야죠.
자, spire가 조금 빠르죠, 주영달.
예.
자, 뒤쪽으로 가서 spire 건설 준비 중인 이제동.
예.
예, 지금 speed up이 좀 빨랐다라는 거, 이거를 이용해서 좀 드론을 잡아줘야 돼요.
예.
왜냐하면 이 상태로 가면 드론이 당연히 이제동 선수가 많은데, 주영달 선수가 밀릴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아, spire 쪽으로 돌아갑니다.
야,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지어주면 취소할 수밖에 없죠, 취소.
좋아요, 취소, 취소, 취소.
깨죠!
야, 취소할 수밖에 없죠.
야, 그리고 야, 잡고요! 아, 이게 못
자,
야, 주영달 선수
잡았네요.
빠졌어요.
굉장히 좋았습니다, 지금은.
네. 자, 안쪽에 다시 spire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동.
예, 근데 또 한 가지 불안 요소는 이제동 선수가 이러다가 speed up이 되면요, 예, 주영달 선수가 다시 저글링에서 밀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자, spire. 타이밍은 조금 지금, 주영달 선수가 꽤 앞서가고 있어요.
네.
야,
자, 저글링
자,
근데,
싸움에서도, 아, 여기서 이렇게 밀리나요?
이제동이 지금 위험하네요. 지금 위험합니다. 예, 예. 지금 대단히 위험한 상태입니다.
추가된 저글링. 예.
예, 지금이라도 sunken colony라도 건설을 해야죠.
예. 지금 저글링이 합류를 했기 때문에 아예 늦었어요.
아, 이 자리는 좀 안
자, 갑니다. 뒤쪽으로 돌아서.
colony 위치도 안 좋고요.
좋아요. 예.
예, 드론까지 동원해서 막아보고 있는데.
예. 예. 너무 지금, 예, 멀리 멀리 돌 게 아니라 따라오는 드론은 그냥 점사해서 잡아주고,
예. 예.
예.
예, 이러면 될 것 같은데요.
예, 그렇죠.
자, speed up 됐거든요, 지금요.
자, 이제동, 이병력 어떻게 막아내야 되는데 추가 병력 계속 올라와요. 주영달을 찍었어요, 저글링.
예.
자, 버텨야 돼요, 버텨야 돼요. 드론.
근데 이것도 진짜 잘 막네요, 야.
야, 이렇게 드론 잘 달리나요?
야, 이거 좀 이상하게 막히네요.
예.
네.
자, 드론 숫자.
야,
지금 주영달도 가난해요.
예.
자, 드론 숫자는 비슷비슷한데, 오히려 어떻게 보면 이제동 선수 조금 많은 것 같아요.
이제동이 많아요. 예.
자, 좀 많죠?
한 마리 더 많습니다.
예.
예.
그렇죠. 주영달 선수는 계속 저글링만, 예, 찍었으니까요.
예.
자, 아래쪽 돌아왔는데요, 여기서!
야!
자, 막, 아래쪽 쌍기로.
야! 야!
와!
막히게 잘 피하네요.
자, 한 개 투투만 지금 체력이 2 남았거든, 2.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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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뮤탈리스크가 옵니다.
예.
이 overlord 잡히는 거 정말 큽니다.
예. 아, 그 사이에 들어왔어요.
예.
자, 여기서 한 개 잡히고요.
이제 하나 잡았고, 두 기까지 가는,
네, 두 개까지. 자, 디펜스 해주면서 막아내고 있지만, 예.
네, 컨트롤 해주면은, 예, 두 개에서 멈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비비면서 막아내고요.
예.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동 선수가 이걸로 뭐든 해야 돼요. 드론, 못해도 두 개 이상 잡아야 되는데, 예, 하나?
예, 아, 여기서 막히네요. 한 개 잡았어요, 한 개 잡았어요.
예, 그리고 이제 뭐가 문제냐면, 뮤탈리스크가 확실히 많이 모였습니다, 이제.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당장 뮤탈리스크 대 뮤탈리스크 싸움을 하면은, 예, 이제동 선수가 승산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주영달 선수 저글링 보냈지만, 바깥으로 막아내고 이제동 선수 뮤탈리스크 지금 조금씩 조금씩 모으고 있어요.
예. 예, 한두 개 정도밖에는 지금 차이가 안 나네요, 보니까.
예.
또.
자, 그리고 한 기는 지금 아래쪽 내려와가지고 있고요.
네.
자, 앞마당 시도하나요?
야, 그러면은, 예, mutalisk 싸워주면서 소수 scourge를 어떻게 운영해주느냐, 이것이 관건이 될 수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주영달은 멀티를 시도해서요.
네.
드론 숫자 부족한 가운데도 멀티를 먼저 가져갑니다.
예. 확실히 상대방이 이제 수비지향적인 태세이기 때문에 멀티를 좀 차이를
예. 아, 여기서 scourge가 지금,
scourge!
벌리겠다라는 건데,
한 기 제대로 들어갔죠.
따라가야죠. Scourge!
자, scourge 하나 잡아주고요.
예.
따라 붙고 있습니다. 뮤탈리스크 싸움에서 여기서 만약에 이제동 선수가, 아, 추가 병력까지 왔어요.
야, 주영달이 좀 한기 너무 많은 것 같은데요.
주영달 한 기 잡히고요. 뒤쪽으로 빼고 있습니다. 아, 뮤탈리스크 싸움에서도 주영달 지금 앞서 가고 있고요.
예, 그러네요. 이 뮤탈리스크까지 전멸한다고 봤을 때 두 번째 경기는 주영달이 가져갈 가능성이
예. 아, 잡았어요.
예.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죠.
네, 추가 병력 올라오는데 지금, 아, 생산되는데 그 사이 드론 잡히죠.
예. 주영달이 이겼어요. 예, 4기 대 지금 나오는 거 scourge 한 기 하나 줄인다고 하더라도 뮤탈리스크가 3기 남고 또 충원되는 뮤탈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예.
예.
예, 확실히 주영달 선수가 승기를 잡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또 mutalisk 온 신경을 쓰고 있기 때문에, scourge에 잡힐 위험성도 그렇게 많이 높지는 않습니다.
예. 자, 계속해서 컨트롤 해주면서 드론 한 기 한 개씩 찍어 잡아주고 있죠, 주영달.
네, 예.
자, 뮤탈리스크 한 기 나왔어요, 한 기. 자, 체력.
뭐 지금은 좀 모아서 나와도 돼요. 사실 상대방의 드론 숫자도 좀 줄였고 뮤탈리스크를 다 잡았기 때문에 예, 주영달 선수가 좀 여유있게 플레이를 해도 되죠.
예. 네. 그렇죠. 그리고 아래쪽에 멀티가 완성이 되면은 larva 숫자에서 이제동 선수를 압도하게 되죠.
네. 예.
벌써 완성이 됐네요.
아, mutalisk 생산해서 위쪽으로 계속 보내고요.
예.
아, 공중병력 나오려면 좀 시간이 필요한데 이제동에게 시간을 안 주겠죠, 주영달.
지금 들어가도 되고, 지금 들어가 소모전 펼쳐도 되고, 더
예.
예.
모아서 들어가도 되고, 주영달 선수가 많이 유리한 상황이죠.
네.
예.
자, 다시 한기가 나와가지고 mutalisk.
결국 주영달 선수의 뮤탈리스크 한 3기 정도의 경기가 끝날 것 같습니다.
네, 나왔습니다. scourge까지 잡아주고.
예.
자, 그리고 mutalisk 한기 정리하면 드론은 위기죠.
그렇죠. 자, 또 충원 됐고요.
자, 예.
이렇게 되면 scourge까지 mutalisk 3기, scourge 4기. 네, 여기에 경기가 끝나네요.
자,
아, 이제동 선수, 뭐, 어쨌든 정찰운도 있었고, 뭐, 주영달 선수가 빌드적으로 좀 공격적인 빌드를 선택을 해서,
예, 경기 끝났습니다. 2세트 경기, 롱젠스쿨에서는 주영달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이제동 선수 수비드론 앞마당을 할 때, 주영달 선수는 구드론에 spawning pool 찍고 병력 생산해서 보낸 다음에 승리를 따내게 되네요. 이렇게 되면 1대, 아, 주영달 선수! 이번 경기 마지막 3세트 데저트 폭스에서 이제동만 제압하게 되면은 저그 대 저그전 강렬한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 거예요. 빌드에서 주영달 선수가 이제동 선수를 앞서고 승리를 따내게 됐네요.
예, 그렇습니다. 뭐, 정찰운까지 또 수반이 됐기 때문에 확실히 주영달 선수가 그 빠르게 이제 구드론 spawning pool을 한 것이 빛이 난 거죠. 결국 이제동 선수의 선방은 있었습니다만은 드론을 빼는 동안에 자원을 채취하지를 못했고 그동안에 주영달 선수는 꾸준하게 병력을 뽑을 수 있었기 때문에 결국 이제동 선수의 선방은 있었을 때 경기를 뒤집지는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네.
예, 이런 식으로 빌드가 갈리면 구드론 발업을 한 그런 저그 유저는 두 번의 타이밍이 있습니다. 발업했을 때 한 번의 타이밍, 그리고 첫 무탈이 나왔을 때 타이밍이 있는데, 발업했을 때 타이밍 이제동 선수가 정말 잘 막았지만 첫 무탈이 나왔을 때 이제동 선수가 무너지고 말면서 예, 경기를 주영달 선수가 승리를 가져왔네요.
예. 예, 이렇게 돼서 2세트까지 끝이 났습니다. 잠시 후에 3세트 경기에서 이 두 명의 선수의 운명이 결정되게 됩니다.